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뭐냐면 현 시대의 화두인 경제민주화의 본질하고도 부합한다고 생각합니다. 무궁무진하게 인터넷 분야나 이런 분야에서 새로 만들어질 수 있는 시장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있는 기업 총수 한 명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더더군다나 우리는 이런 것에 기초한 심사평가만이 제4의 많으면 조 단위까지도 그 청약 자금이 몰립니다. 저희 한국모바일 인터넷이 제4이통사 허가를 받아 출범을 하게 되면은 1차적으로 요금 경쟁에 주력함으로써 서민경제의 통신비 부담을 최소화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서로 기존 경쟁사들이 저희를 따라서 요금을 인하해 오더라도 저희는 지속적으로 요금을 인하해 나갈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가입자들이 최대한 스마트 환경을 누릴 수 있도록 서비스 경쟁에 역점을 두겠습니다. 현재 기술 발전에 따라서 스마트폰도 하나의 작은 PC입니다. 그렇지만 집에 있는 데스크탑 PC나 사무실에 있는 데스크탑 PC하고 전혀 따로 놀고 있습니다. 이동형 단말기인 스마트폰하고 집에 있던 사무실에 있던 데스크탑 PC하고 일체적으로 통신을 하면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구현을 하겠습니다. 최근 일부에서 제사통신의 사업성하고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입니다. 제4이통은 과거에 비해서 40% 이하의 투자비하고 기존 경쟁사에 비해서 연에 1조 내지 2조 정도 운영비가 절감되는 구조를 가지고 출범을 하게 됩니다. 더더군다나 시장에서 가장 큰 무기는 요금입니다. 많은 여론조사에서도 어떤 사업자를 선택하겠냐 하는 조사에서 저렴한 요금 수준이 1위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어떤 나라에서조차도 이동통신사가 안착하지 못해서, 시장에 안착하지 못해서 그 부담이 국민들이나 투자자나 가입자한테 돌아간 사례는 한 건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다 시장 안에서 해결이 되었고, 과거 우리나라 신세기통신이나 한솔 PCS 같은 경우에도 투자자는 막대한 이익을 보고 타 사업자한테 M&A를 시킨 바가 있습니다.